하은이 뭐 하고 있어?
시금치 하고 있다.
시금치 뭐 하는데?
시금치?
응.
밥 먹을 때는 지금 배고 가라 해야 되는데.
아, 귀여워. 되게 시금치 씻고 있어?
응.
아이고. 와, 엄청 잘하네, 하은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하은이 뭐해?
아니, 이거예요.
그거 뭔데요?
이거 소금이야.
소금이고 이거는 뭐예요, 이거?
어?
이건 뭐예요?
김치.
김치 아닌 것 같은데.
시금치.
시금치.
햄버거 왜 없어?
어, 한쪽만 있으면 돼. 조물조물할 손에만 장갑 끼면 되거든.
여기는?
거기는 하은이가 어떤 손으로 할 거야? 그렇지. 그거, 그, 그 손에만 끼면 돼. 알았지?
응.
하은이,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볼까?
네.
잠깐 있어봐. 하은이, 시금치 무칠 준비 됐습니까?
네.
조물조물 한번 해봐. 하은이, 조물조물. 어구, 어구.
응?
하은아, 어, 잘한다고. 아니, 여기 소, 소금이 이쪽에 있었잖아.
응.
그, 이렇게 잘 섞이도록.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오, 진짜 잘하고 있어. 어때? 느낌이 어때? 아니, 느낌이 어때? 재밌어?
네.
아니, 요리도 잘하고. 너무 대단한데?
언니가 위도 따라야 돼.
잘라야 돼. 알았어. 그건 먹을 때 자르면 돼.
응?
먹을 때 자르면 돼.
지금.
지금 자르고 싶어?
응.
지금 잠깐만 가위 줄까?
응.
잠깐만 조금 더 조물조물 하고 줄게. 이게 완전히 잘 섞여야지 맛있거든. 하은이 하나 먹어볼까?
네.
잠깐만 있어봐. 엄마가 잠깐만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요, 뜯, 요거 잡아줘봐. 응. 하은이 그거 먹어봐. 어때? 먹어봐봐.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응.
근데 표정이 왜 그래? <laughs> 맛이 없어? 이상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엄마 한번 먹어볼게. 음, 소금이 더 들어가야 되네. 그지?
왜 조금 있어? 한번 먹어보래.
한번 먹어볼 거야? 조그만 거 먹어봐, 하은아. 너무 짜지 않을까?
응?
어때? 다 먹어도 돼.
어때? 너무 짜?
아니.
괜찮아? 맛있어? 맛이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럼 이거 갖고 밥 먹을까, 지금?
응.
이제 다 된 것 같아?
응.
알았어.
가위를 따라야겠는데?
가위로 잘라야 돼?
응.
하은이 입에 맞게 가위로 자를까?
응.
알았어. 하은이 너무 잘했어. 박수! 짝짝짝. <laughs> 하은이 시금치 왜 잘라요?
지금 집에 들어갈게요.
입에 들어가게요? 지금 너무 커요?
응.
너무 많이 자르지 마.
왜요?
음, 너무 많이 자르면 맛이 없을걸?
아니야.
아니야? 하은이 마음대로 해. 됐어?
아니.
아직 더 해야 돼?
응. 이제 먹어봐.
이제 뭐, 이제. 아, 그만큼 안 돼, 그만큼. 너무 짜, 너무 짜.
무서워.
아니야, 무서운 거 아니야.
무서워.
아니, 버리면 어떡해, 이거를. 버리면 어떡해.
무서워.
푹 불어서.
아니야. 음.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하은이가 직접 한 거라서 더 맛있어?
응. 엄마가 직접 한 거면 엄마가 맛있고,
음, 하은이 숟가락 갖다 줄까?
엄마는